자, 오늘은 이천십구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 올해 첫 한강 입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부경핀 여러분들이 아, 한강 크로스밍 챌린지에 참여할 거라고 해서 먼저 거기에 관련된 위치, 그리고 어, 수영할 수 있는 장소, 그리고 놀 수 있는 장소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서울에 입성을 하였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어, 제가 수영을 할 수 있는 잠실 수중보에 도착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 좀 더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한강 수중보에 도착했습니다. 한강 수중보에서 이천십구 년 오월 오일 올해 첫 한강 수영을 하는 곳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한강 크로스밍 챌린지를 하는 장소입니다. 자, 저기가 보이시는 곳이 에, 그리고 저쪽은 행사장이고, 자, 여기 한강 수중보입니다. 수중보 앞쪽으로 해서 물이 잔잔하기 때문에 이쪽에서 수영을 합니다. 오늘 벌써 어, 몇 팀들이 수영을 시작하고 있네요. 어, 그리고 밑에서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